아우! 자, 오늘도 생물방에 왔어요. 해칭 예정인 애들이 좀 있어서, 그리고 한 마리가 안 나와가지고 며칠째 좀 걱정이 되는데, 불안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애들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오, 나왔다. Blood Sunglow 한 마리 나왔고요. 이제 5월 달에 나온 알들이 부화를 하기 시작했네요. 엄청 많은데 또. 얘가 지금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거든요. 요 친구 있잖아요. 얘 같은 클러치는 나왔는데 얘도 80일 넘었는데 지금 제가 볼 땐 뭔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나오고 있네요. 얘는 이따 오후 정도는 되면 나오겠습니다. 얘는 아무래도 한 이틀 안에 안 나오면 죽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부러 저는 에그 커팅은 하지 않습니다. 며칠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놀란 게, 발색이 태어나자마자 색깔 발색보다 좀 더 진하게 나왔어요. 이 물은 충분히 뿌린 상태에서 저번에 샀던, 귀엽죠? 요거 딱 맞는 거. 자, 이 녀석아 나와봐. 색깔이 원래 태어나자마자 이 색 더 연해야 되는데 얘는 엄청 진하거든요. 얘 한번 크는 걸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꼬리 보시면 이게 원래 나오자마자 보통 되게 연한 노란색으로 보통 나오는데 얘는 좀 되게 진하게 나왔어요. 귀엽죠? 이렇게 진하게 태어난 애들이 어떻게 크냐면 얘 있잖아요. 얘 이렇게 되더라고요. 얘가 Blood Sunglow인데 엄청 이쁘죠? 오, 귀여워. 보통 어릴 때 이렇게 진하게 태어난 애들이 이렇게 크더라고요. 자, 대망의 우리 순놈들도 태어났습니다. 이 알통이 단점이 애들이 태어나면 막 돌아댕겨요. 막 돌아다니면 뭘 하냐, 이 알들을 다 뒤집어 놔요. 좀 아쉬운 그런 알통이에요. 높이만 살짝 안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만다린이고 지금 순놈 해칭인데 색깔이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좋아. 세팅을 먼저 해놓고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물은 충분히 뿌려주세요. 자, 오, 색감이 아주 이쁘게 나왔네요. 아우! 오, 자식. 여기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옳지. 또 집으로 들어가. 옳지. 아셔야 될 게, 외국분들은 blood mandarin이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요. 저희 나라에서만 그렇게 부르는 거래요. 오, 그래도 순놈 애들이 고온 해칭인데도 색감이 잘 나왔죠. 어둑어둑하고 이쁘게 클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잘 나왔습니다. 나오려고 했던 애도 빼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냥 알채로 넣어놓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로 넣어놓으면 얘가 알아서 난황을 흡수하고 나올 거예요. 미안하다. 오늘은 저기 베이비들 먹이 붙임을 어떻게 하는지, 베이비들이 한 지금까지 태어난 애들이 80마리 정도 돼요. 먹이 붙임을 실패한 적은 없어요. 다 성공을 했고, 그냥 어떤 방법이라기보다 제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보통 처음 먹이 붙임을 할 때는 오늘이 7일이잖아요. 여름 같은 경우는 한 3일 정도면 탈피를 하고 똥을 싸요. 3, 4일? 그래서 저는 넉넉하게 4일을 잡아주는데, 지금 얘가 7월 3일날 태어났잖아요. 보시면 여기 똥을 싸놨어요. 첫 똥을 싸고 아마 탈피를 한번 했을 거예요. 그리고 얘 7월 4일. 얘는 아직 안 쌌네요. 자, 똥을 한번 확인하시고, 뭐 똥이 확인이 안 되신다, 신처 안에 쌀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4일에서 5일 됐을 때 첫 먹이 붙임을 해주시면 되세요. 3일. 크기는 좀 머리 크기만 하게 해주시는 게 딱 좋아요. 바로 먹었다. 뭐 먹이 붙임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네요. 그냥 바로 들이대는데. 오, 자식. 좋았어. 그러면 요거 이렇게 떼줍니다. 태어나자마자 얘도 이제 배고프잖아요. 좀 며칠 지나면 그냥 배고플 때 주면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일단 똥이 안 보여요. 얘 먹었다. 자, 얘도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테이프를 떼주고 보시면 잘 먹죠. 지금 이렇게 입구로 왔다 갔다 해줬을 때는 이렇게 무서워서 안 먹는 애들이 있는데, 이렇게 뚜껑을 열고 뭐 입에다 살살살살 갖다 대는 것도 방법입니다. 얘는 지금 나온 지 3일 되고 탈피 한 번 했는데 엄청 색이 진해졌죠.
책을 살살 묻혀줘도 잘 먹네요. 자, 먹이붙임 완성. 그러면 이 테이프를 쏙 떼주시면 돼요. 먹이붙임 뭐 어려운 거 없죠. 뭐 배고파서 달라들게 만들거나 입에 묻혀서 달라들게 만든 거나 그 둘 중 하나예요. 근데 똥이 있으면 대부분 다 달라들어서 먹어요. 방금처럼 이렇게 똥이 없으면 입에다 살살살살 갖다 줘야 되는데 쉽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